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 달은 무겁고 강렬하며 불안정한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마치 우주가 우리 귀에 속삭이는 듯합니다. 준비하라, 다가오는 바람은 평온하지 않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유도 모른 채 이미 이 에너지를 느끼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압박감, 이유 없는 피로, 공기 중에 떠도는 불안. 유월은 결코 평범한 달이 아닙니다. 그것은 과거와 미래를 가르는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이야기를 계속하기 전에 이 내용이 당신의 내면을 울리고 있다면 이 채널의 후원자가 되어주세요. 당신의 후원이 있어야만 우리가 이처럼 깊은 메시지를 계속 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깊이 숨을 들이쉬고 저와 함께 하세요. 지금부터 드러날 진실은 당신이 시간과 에너지, 그리고 자신을 바라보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하나의 강을 상상해 보세요. 우주의 강입니다. 그 안에는 모든 에너지가 흐릅니다. 감정, 사건, 결정, 업보, 집단의식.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모두 그 강이 거센 곡류로 휘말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은 바로 그 곡류입니다. 물결이 거세지고 이제 우리는 단순한 관찰자로 남을 수 없습니다. 혼돈에 휩쓸리지 않기 위해 우리 내면의 모든 힘을 다해 헤엄쳐야 할 때입니다. 고대 한국의 지혜로운 이들은 기힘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모든 것을 관통하는 생명 에너지입니다. 동양의 지혜에 따르면 기가 흐트러지면 삶은 리듬을 잃고 순환은 어그러지며 평범한 날조차 고통스럽게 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하늘과 땅의 에너지가 큰 불균형에 빠질 것입니다. 감수성이 예민한 이들은 이미 이를 느끼고 있습니다. 뒤숭숭한 꿈, 떠오르는 오래된 기억들, 특별한 이유 없이 깨어지는 관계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준비입니다. 이번 달 화성과 명왕성이 일직선으로 정렬됩니다. 이 두 천체가 일치할 때 우리 존재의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리는 에너지가 방출됩니다. 전쟁과 불의 상징인 화성, 무의식과 변형의 상징인 명왕성. 이들은 오랫동안 억눌렸던 모든 감정을 끌어올릴 것입니다. 뿌리 깊은 두려움, 우리가 인식하지 못했던 고통. 유월은 불편한 거울이 될 것입니다. 외면할 수 없는 거울입니다. 당신은 아마 묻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 그 답은 단순하지 않지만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유월은 우주의 벌이 아닙니다. 그것은 초대입니다. 영혼의 먼지를 털어내고 진정한 자기 자신과의 정렬을 회복하라는 깊은 부름입니다.
한국의 고대 의서 동의보감에서는 치유가란 불균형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지금 우주는 우리에게 그 인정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정이 아닌 인정, 우연이라 부를 수 없는 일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과거의 인연이 다시 나타나고 오래 닫혀있던 문이 열리며 반대로 어떤 문은 폭력적으로 닫힐 것입니다. 계시의 시간입니다. 동시에 상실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모든 상실은 우리로 하여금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바라보게 합니다. 사회적 가면은 벗겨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피상적인 것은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유월은 우주의 필터입니다. 본질만 남고 허상은 사라질 것입니다. 한국에는 여름, 특히 유월이 정화의 힘을 가진다는 오래된 믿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정화는 조용히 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폭풍처럼 다가옵니다. 쓸모없는 것을 뿌리째 뽑아내는 청소입니다. 이번 유월은 바로 그 정화입니다. 두려움만을 먹여 살리는 오래된 패턴, 낡은 신념, 관계들을 내려놓아야 할 때입니다. 고통스럽지만 그것은 해방이기도 합니다. 당신은 시험받게 될 것입니다. 일상 속의 작은 선택들, 감정적 반응들, 말할지 혹은 침묵할지를 선택하는 순간들. 더 이상 우유부단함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우주의 에너지는 진실성을 요구합니다. 가면을 쓰고 숨으려는 이들은 드러날 것입니다. 삶은 투명함, 정직함, 그리고 존재감을 요구할 것입니다. 지금입니다. 바로 이번 달 이 순간부터 무언가 다가오고 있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 설명할 수는 없지만 무언가가 변하고 있다는 예감. 한국에서는 이것을 감각간죄이라고 부릅니다. 흐름이 바뀌려 한다는 직관적 감지입니다. 그것은 실제입니다. 지금 전 세계 수백만 명이 같은 감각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유월은 전환점입니다. 마치 거대한 무대 위에 모두가 서 있는 것 같고 갑자기 조명이 꺼졌다가 다시 켜졌을 때는 전혀 다른 장면이 드러나는 것처럼. 그러니 만약 당신이 무언가 이상하다고 느꼈다면, 하루하루가 무겁고 시간이 왜곡된 듯하다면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주는 분명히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는 미신이 아닙니다. 이는 파동의 일치입니다. 이 변화에 민감하고 내면에 집중하며 열린 자세로 다가가는 자는 어둠의 밤을 지나 빛나는 아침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를 거부하고 자기 영혼의 목소리를 외면하는 이들은 너무 깊고 짙은 그림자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셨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우주의 부름을 느낍니다.
당신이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 자체가 이미 깨어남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드러날 것은 훨씬 더 깊은 차원의 진실입니다. 준비하세요. 다음 편에서는 유월의 사건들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인류 역사 속에서 항상 거대한 전환점 이전에 반복되던 우주적 패턴이라는 사실을 밝혀드리겠습니다. 당신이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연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은 단순히 경험하는 달이 아닙니다. 이해받기를 원하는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 위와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는 힘들은 이전에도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힘들이 돌아올 때마다 지구에는 거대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동양의 스승들은 이러한 순환을 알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사주 철학, 즉 사주의 네 기둥에서는 시간, 공간, 에너지, 탄생이 역사 속에서 반복되는 특정한 조합이 있다고 믿습니다. 이런 정렬이 다가올 때마다 세상은 변합니다. 오래된 것은 무너지고 새로운 것이 나타나기 위해 길을 엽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은 그 반복의 지점 중 하나입니다. 과거가 현재에 울리는 시간의 주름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듣는 자는 깨어있는 자뿐입니다. 한국과 세계의 역사 속 주요 사건들, 전쟁, 혁명, 발견, 감정적 전환, 모두 이러한 힘의 영향 아래에서 일어났습니다. 마치 우주가 주기마다 보이지 않는 문을 열어 우리의 의식을 가속화하는 것처럼, 그리고 그 문을 두려움 없이 통과하는 자는 변화된 채로 나옵니다. 이번 유월, 우리는 다시 그 문이 열리는 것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선택을 요구할 것입니다. 저항할 것인가, 흐름에 몸을 맡길 것인가. 이 에너지의 반복은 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몸과 마음, 영혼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꿈은 더욱 생생하고 상징적이며 거의 예언처럼 됩니다. 대중의 감정도 변화합니다. 더 민감하고 충동적이며 갈등에 쉽게 휘말립니다. 지구 자체도 요동칩니다. 예측 불가능한 날씨, 이례적인 자연현상, 그리고 시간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느낌, 끊임없는 긴박감이 느껴질 것입니다. 마치 내면의 시계가 말하고 있는 듯합니다. 지금 무언가 바뀌어야 한다. 무엇이 바뀌어야 할까요? 그 질문은 각자가 스스로에게 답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주는 자극할 것입니다. 감정의 한계, 익숙함의 영역, 확신이라 여겼던 것들을 시험할 것입니다. 그것은 처벌이 아니라 우리가 살아있고 깨어있고 여정을 걷고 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기 위함입니다.
유월은 일그러진 거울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보고 싶은 것이 아니라 반드시 보아야 할 것을 비추어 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한국인들은 자연의 힘을 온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산신은 순환을 수호하는 영적 존재입니다. 산신이 불안해지면 바람이 바뀌고 꿈이 깊어지며 즉흥적인 결정이 중대한 결과를 초래한다고 합니다. 유월은 바로 그 산신이 움직이는 시기입니다. 하늘과 땅 사이의 균형이 깨졌고 이제 무언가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무런 예고 없이 당신의 삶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기회는 갑자기 나타나고 또 순식간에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진실은 고통스럽게 드러나며 배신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사회적 가면은 무너질 것입니다. 그것은 벌이 아니라 해방입니다. 이번 달의 에너지 진동은 더 이상 거짓을 견딜 수 없습니다. 진정성만이 살아남습니다. 우주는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은 고통을 수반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는 아름다움도 있습니다. 다시 태어남이 있습니다. 연고처럼 아시아 문화에서 깊이 존경받는 영적 상징은 오직 진흙 속에서 피어납니다. 이번 유월도 혼란 속에서 피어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림자 속에서도 빛날 수 있는 가능성. 고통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 고통 덕분에 진정한 자아로 살아갈 수 있는 힘. 이 모든 일이 영적인 차원에서 일어나는 동시에 몸도 반응합니다. 불면, 두근거림, 어깨의 무거움, 설명할 수 없는 통증, 격해진 감정. 몸은 하나의 채널입니다. 마음이 인식하기도 전에 주변의 에너지를 흡수합니다. 그러니 이번 유월엔 자신의 몸을 귀 기울여 들으세요. 그것이 가장 든든한 아군이 될 것입니다. 불편할 때는 호흡을 하세요. 편안함을 느낄 때는 감사하세요. 감사는 보호의 파동을 생성합니다. 이런 시기에는 모든 보호가 필요합니다. 말에 조심하세요. 생각에 조심하세요. 누구와 비밀을 나누는지에 조심하세요. 이번 달에는 말의 힘이 세 배로 강해집니다. 반복되는 생각은 현실이 되기 쉽고 잘못된 의도는 부메랑처럼 돌아올 수 있습니다. 우주는 극도로 민감해져 있습니다. 이것은 곧 우리가 엄청난 책임을 지고 있다는 뜻입니다. 모든 행동은 메아리를 남깁니다. 모든 선택은 즉각적인 반응을 불러옵니다. 진동의 법칙이 그 어느 때보다 강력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벌써 유월이 무겁다고 느꼈다면 당신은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더 불안정하게 느껴진다면 그럴 이유가 있습니다. 고립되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장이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본능입니다.
그것을 존중하세요. 조용함을 찾고 명상하고 자연 속을 걷고 당신의 직관이 이끄는 대로 따르세요. 이번 달에는 논리보다 직관이 더 강력합니다. 앞으로 며칠간 일어날 일은 외부적인 것만이 아닙니다. 내면의 일입니다. 조용하고 깊은 움직임이 당신의 영혼 깊은 층을 건드릴 것입니다. 어쩌면 오랜 시간 동안 처음으로 당신은 스스로에게 묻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나는 누구인가? 그 질문은 말이 아닌 상황의 충격으로, 만남과 이별로, 환상의 붕괴로 던져질 것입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셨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변화를 받아들입니다. 왜냐하면 받아들임 없이는 우리는 결코 나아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유월의 남은 날들이 어떻게 진정한 재탄생의 의식이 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흐름을 거부하는 것이 어떻게 이 시대의 가장 큰 영적 함정이 될 수 있는지를 함께 알아볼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달의 가장 미묘한 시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천이십오 년 유월은 서서히 높아지는 조수처럼 거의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조용히 올라오다가 마침내 모든 것을 덮어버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그 넘침의 지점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속삭이던 에너지가 이제는 소리치기 시작합니다. 아직 듣지 못한 이들은 다가올 경험의 충격을 통해 강제로 듣게 될 것입니다. 우주를 다스리는 힘들은 잔인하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지 누구도 멈출 수 없는 리듬, 우주의 춤을 따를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춤의 일부로서 초대받거나 혹은 어쩔 수 없이 따라가야 합니다. 유월은 올해 그 춤의 가장 강력한 한 걸음입니다. 우리 감정, 사회 구조, 인간관계, 그리고 특히 내면의 본질에 울림을 주는 걸음입니다. 앞으로 며칠 동안 명확성의 물결이 형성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강한 빛이 그렇듯 비추기 전에 먼저 눈을 멀게 할 수 있습니다. 혼란스러움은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아침엔 확신했던 것이 밤이 되면 의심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확신은 연기처럼 사라지고 진정으로 깊고 진실한 것만이 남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면의 변화를 거부하는 것은 손으로 물을 쥐려는 것과 같습니다. 불가능하고 지치게 하며 무의미합니다. 지금 우주가 요구하는 것은 용기입니다. 자신을 직면할 용기, 집착을 놓을 용기, 당신의 영혼을 해치는 것에 아니요 라고 말할 용기, 설령 그것이 다른 사람을 실망시키더라도 당신의 에너지를 소모시키는 장소에서 벗어날 용기, 외부 세계뿐 아니라 자신의 내면이라는 미지의 땅에 들어설 용기. 이번 달은 영적인 지도입니다. 그러나 걷는 자에게만 그 지도가 열립니다. 전통적인 한국 사상에는 인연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사람들 사이의 업적 운명. 유월은 재회와 이별의 달이 될 것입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 보지 못했던 사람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끝맺지 못했던 관계들이 돌아와 이번에는 확실히 끝을 맺기 위해 찾아옵니다. 이 시기에 우주는 탁자 위를 정리할 것입니다. 치유되어야 할 것은 떠오르고 잘라내야 할 것은 단호하게 제거됩니다. 이 흐름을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떠나가는 것에 대한 그리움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그것이 떠나는 이유는 당신의 이야기 속에서 그 역할을 이미 다했기 때문입니다. 유월은 사이클을 마무리하는 달입니다. 어떤 사이클은 수십 년 전부터 시작된 것일 수 있습니다. 이제 열려있는 에너지의 문 앞에서 당신의 진정한 삶의 목적과 더 이상 조화를 이루지 않는 모든 것들이 해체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폭력적으로가 아니라 단호하게. 당신은 때때로 엄청난 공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내면의 조용한 공간. 그것을 산만함으로 채우지 마세요. 그 감정을 피하지 마세요. 그 공허함은 신성한 것입니다. 새로운 것이 꽃피기 위한 토양의 준비입니다. 썩은 뿌리가 지배하지 않는 상태가 되어야만 가능해집니다. 영적으로 말해 유월은 경작의 달입니다. 우주는 당신 영혼의 땅을 갈아엎고 있습니다. 새로운 씨앗이 심어질 수 있도록. 하지만 조심하세요. 우주는 또한 시험합니다. 지름길을 제공합니다. 기회처럼 보이는 환상, 새 옷을 입고 돌아오는 낡은 습관들. 판단은 당신의 몫입니다. 침묵은 당신의 동맹이 될 것입니다. 과도한 소음, 뉴스, 에스엔에스 자극, 은 혼란만 더할 뿐입니다. 말하는 것보다 더 듣고, 반응하는 것보다 더 관찰하고, 분석하는 것보다 더 직관하세요. 진실은 바로 그곳에서 드러납니다. 유월은 또한 에너지, 치유, 의식 확장을 다루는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포탈이 열려 있습니다. 진동이 높아져 있습니다. 이것은 감수성을 더 높일 것입니다. 긍정적인 면에도 부정적인 면에도 당신의 에너지를 보호하세요. 무거운 환경을 피하세요. 불필요한 논쟁을 피하세요. 떠나야 할 것을 억지로 붙잡지 말고 그렇다고 충동에 휩쓸려 스스로를 잃지도 마세요. 이것은 균형의 시기입니다. 완전한 존재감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 시기에 추천되는 하나의 실천은 간단한 허브 목욕입니다. 예를 들어 쑥이나 바질로. 또 다른 강력한 방법은 맨발로 흙 위를 걷는 것입니다. 단 몇 분이라도. 몸에 축적된 과도한 에너지를 방출하기 위해서입니다. 한국 전통에서는 자연과의 접촉을 한첸의 정화, 즉 감정과 진동의 본질로 돌아가는 과정이라 봅니다. 이 연결을 회복하는 것이 가장 격동적인 날들을 더 부드럽게 넘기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또한 소리, 냄새, 이미지, 심지어 보이지 않는 존재들에 더 민감해졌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상상이 아닙니다. 유월에는 차원 간의 장막이 얇아졌습니다. 명상하세요. 신호를 관찰하세요. 침묵이 말하는 것을 들으세요. 우주는 계속해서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속삭임으로 그리고 느려진 자만이 들을 수 있습니다. 동시에 강력한 직관이 솟아오를 것입니다. 어떤 아이디어는 갑자기 떠오르지만 놀라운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모두 기록하세요. 꿈을 적어두세요. 반복되는 패턴을 인식하세요. 일상의 행간에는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유월은 어렵지만 표면 너머를 볼 줄 아는 자에게는 깊이 있는 계시의 시간입니다. 이 부름이 마음에 울렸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이 흐름을 신뢰하기로 선택합니다. 지금 우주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신뢰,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믿음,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자세, 그리고 인생의 자연스러운 흐름에 몸을 맡기는 용기, 비록 그것이 처음엔 두려워 보일지라도. 다음 편에서는 유월의 가장 강력한 날들 속으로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것이 단순한 붕괴가 아닌 어떻게 우주적이고도 개인적인 재탄생의 가능성인지를 함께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가장 강렬한 단계에 도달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의 마지막 날들은 단지 하나의 사이클을 마무리하는 시간이 아니라 이 한 달 동안 축적되어 온 모든 에너지의 정점이 될 것입니다. 그 에너지는 마치 밀물처럼 높아져 우리가 숨겨두려 했던 모든 것을 밖으로 밀어냅니다. 억눌린 감정들, 회피된 진실, 미뤄온 결정들 모두 수면 위로 떠오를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강렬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이제 우주는 더 이상 속삭이지 않습니다. 큰 소리로 말합니다. 여전히 그 부름을 외면하는 자는 압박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악의가 아니라 긴급함 때문입니다. 우리는 더 큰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유월은 우리를 성장하도록, 성숙하도록, 진화하도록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많은 이들이 지치고 감정적으로 소진되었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이는 깊은 영적 정화 과정의 절정입니다. 마치 새벽이 오기 직전의 마지막 밤처럼 어둠이 더 짙어지는 이유는 빛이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상태 속에서 우리는 도전받습니다. 과거에 묶인 짐을 계속 질 것인가, 아니면 다가오는 새로움을 위한 공간을 열 것인가. 바로 여기에 유월의 진정한 힘이 숨어 있습니다.
혼돈이 아닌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기회. 동양 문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불사조의 상징처럼 지금 이 순간 우리는 불타올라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죽음 이후의 새로운 삶, 더 진실되고 더 투명한 삶. 이 비유는 단순한 영적 상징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의 습관, 관계, 두려움, 사고방식 모두에 적용됩니다. 이번 유월, 당신 안에서 죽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영혼이 다시 숨 쉴 수 있도록 말입니다. 가장 강한 에너지가 흐르는 시기는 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입니다. 이 시기에는 시간이 축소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고 모든 일이 동시에 벌어지는 듯할 것입니다. 감정은 극도로 불안정해질 수 있습니다. 같은 날 웃고 울며 희망과 절망을 몇 시간 간격으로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마지막 시험입니다. 마지막 도약 전의 추진력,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당신은 인도받고 있다는 사실. 지금 당장은 보이지 않더라도, 이해되지 않더라도 더 큰 지성이 모든 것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것은 언어가 아닌 진동으로, 우연의 일치로, 예기치 못한 만남으로, 생생한 꿈으로, 설명할 수 없는 직관으로 소통합니다. 측정할 수 없는 것을 신뢰할 시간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향해 마음을 여는 시간입니다. 한국에서는 많은 이들이 정, 칭, 의 힘을 믿습니다. 영혼과 영혼을 잇는 보이지 않는 끈. 유월 말이 되면 떠난 이들의 존재를 느끼거나 멀리 있는 사람들과 꿈에서 다시 만나거나 특별한 이유 없이 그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영적 차원이 우리와 더 가까워졌기 때문입니다. 두 세계의 경계가 얇아졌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정결한 자는 외로움 속에서도 명확한 신호를 감지하게 될 것입니다. 혼자가 아님을. 이 시기는 해방의 의식을 치르기에 가장 적합한 때이기도 합니다. 복잡한 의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종이 한 장, 펜 한 자루, 그리고 당신의 진심이면 됩니다. 이제 보내줄 준비가 된 것들을 적으세요. 두려움, 패턴, 관계, 트라우마. 혼자 큰 소리로 읽고 그 종이를 감사의 마음으로 태우세요. 그렇게 할 때 당신은 우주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나는 믿습니다. 나는 놓아줍니다. 나는 새로움을 받아들입니다. 이 단순한 행동은 당신의 에너지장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당신의 과정을 이해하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유월은 가족, 연인, 동료 사이에서도 많은 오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모든 영혼이 같은 깊이로 깨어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각자의 속도가 있습니다. 설득하려 하지 마세요. 그저 당신의 진실을 진동시키세요.
말보다 더 강력한 것은 바로 그것입니다. 이 달이 끝날 무렵 당신은 더 이상 이전의 당신이 아닐 것입니다. 이 과정을 용기 있게 통과했다면 당신은 뒤를 돌아보며 자신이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아직 고통이 남아있더라도, 외부 상황이 여전히 불확실하더라도 당신 안에 어떤 것이 재정렬되었고 그 변화는 앞으로 몇 주 동안 가벼운 목적 정렬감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우주는 파괴하지 않습니다. 변화시킬 뿐입니다. 혼돈은 벌이 아닌 촉진제입니다. 고통은 형벌이 아니라 하나의 문입니다. 이 유월이 아무리 힘들었더라도 그것은 하나의 선물이었습니다. 도전이라는 포장지 속에 숨겨진 당신의 진실을 드러내기 위한 귀중한 선물. 여기까지 함께 하셨다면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유월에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 선언은 단순한 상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울림을 만듭니다. 그것은 당신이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나 비틀거리는 걸음이었을지라도 결국 그 너머에 있는 명확함, 존재감, 빛으로 도달했음을 보여줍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울렸다면 당신이 사랑하는 이들과 나눠주세요. 그것은 누군가의 영혼이 지금 꼭 들어야 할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다른 메시지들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해주세요. 이 영상 하나하나는 더 큰 깨달음 여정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오늘 당신 안에서 무언가 변화했다면 이제 더 깊은 걸음을 선택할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진실로 살아가기, 목적을 갖고 연결되어 변화를 받아들이세요. 새롭게 시작하는 것을 허락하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가장 두려운 달들 속에서도 우주는 단지 우리를 더 높은 비상을 위해 준비시키고 있을 뿐입니다. 유월은 하나의 포탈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것을 통과했습니다. 이제 깊이 숨 쉬세요. 새로운 단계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